간다 특별위원회 총괄간사 이광철입니다. 오늘 그동안 총괄간사로서 공개적인 말씀들을 드리는 것을 하지 않았는데 오늘은 특별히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말경 장준희 부장검사는 현직 부장검사 신분으로 야당 국회의원 최형두 의원에게 자신이 수사했던 사건의 수사 기록을 그대로 인용해 만든 이른바 공익신고서를 전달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경 법무부가 민간인인 김학의 전 법무차관을 불법적으로 출국 금지하였다는 것이 요지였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 주호영이 이를 기자회견을 통해서 정치 쟁점화한 뒤에 이 공익신고서를 대검에 보냈습니다. 이 공익신고서를 수령한 당시 검찰총장 윤석열은 형사소송법상 관할 규정에 위반되게 사건을 수원지검에 배당하였습니다. 수원지검에는 당시 유재수 사건으로 조국 민정수석, 백원우 민정비서관을 기소한 이정섭 검사가 있었습니다. 윤석열은 이렇게 사건의 결론을 제시하는 배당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김학의 전 차관 출국금지 사건 수사는 검찰과 야당의 여러 인물들이 치밀하게 기획하고 실행해서 마침내 수사가 개시된 것이었습니다. 그 수사 결과 차규근 당시 법무부 출입국 본부장과 이규원 검사, 그리고 당시 청와대 민정비서관이었던 저까지 기소가 되었습니다. 사 년 육 개월의 시간이 지난 지난 유월 삼일, 유월 오일 이 사건에 관해서 대법원은 무죄를 확정지었습니다. 어제 검찰 인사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송강 광주고검장 승진자, 그리고 임세진 서울 남부지검 금융조사 일 부장 전보자가 바로 눈에 띄었습니다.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 당시 송강은 수원지검 이 차장으로 지휘 라인이었고, 임세진 검사는 평택지청에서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을 위해서 수원지검으로 파견된 검사였습니다. 김학의 사건 및 그 이후에 그 출국이 위법하다는 수사에 대한 국민적 분노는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윤석열이 검찰총장이던 시절 자행한 무수한 검찰권 오남용 사례 중에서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은 가장 악성의 것임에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인사는 메시지라고 합니다. 김학의 전 차관에 대한 출국금지 사건을 수사한 검사들이 고검장으로 영전하고 금융범죄에 대한 핵심 보직으로 전보되는 것은 윤석열 치하에서 악행을 저지른 검사들에게 아, 저 사건이 용서를 받으니 나도 충분히 용서받겠구나 하는 잘못된 메시지를 주고 검찰개혁을 바라는 국민들에게 이 정부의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를 오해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점이 이번 인사에 있습니다.
송강과 임세진뿐만이 아닙니다. 이번 인사 전반에 걸친 국민적인 걱정들을 이재명 정부가 바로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이번 인사가 잘못된 것이고 검사들에게 잘못된 메시지를 주고 국민들에게 걱정을 끼쳐드리는 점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이번 인사 전반을 돌아보고 재고해 보실 것을 정중하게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조국혁신당 끝까지 간다 특별위원회 공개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셨습니다.